2026년 1월 20일 이란 정부가 시위에 참여하거나 동조한 인물들에 대해서 대규모 숙청을 예고했습니다. 오늘 날짜로 이란 내 소요 사태가 4주차에 접어든 가운데 이란 사법부가 시위 가담자뿐만 아니라 국내외 조력자들에 대한 전면적인 기소 방침을 확정했습니다. 이는 지금까지의 물리적 진압을 넘어 법적 수단을 동원해 앞으로 또다시 발생할지 모르는 시위의 동력을 원천 차단하겠다는 의지로 풀이됩니다. 현재 테헤란에서는 정부의 비판적 보도를 이어가던 일간지 한미한이 발행 중단 처분을 받았으며 사법부 수장은 외국 정부와 연계된 개인들에 대한 엄중 처벌을 예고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란 사법부의 공식 입장과 언론 탄압 실태, 그리고 비공식 보도를 통해 드러난 전국적인 시위 현황을 상세히 분석합니다. 1월 19일 골람호세인 에제이 이란 사법부 수장은 국영 언론을 통해 이번 소요 사태와 관련된 사법 처리 방침을 발표했습니다. 에제이 수장은 기소 대상을 시위 현장 가담자에 국한하지 않고 국내외에서 시위를 부추기거나 지원한 모든 개인으로 확대하겠다고 명시했습니다. 그는 이번 시위를 단순한 불만이 아닌 유발된 범죄로 규정하며 재정적, 정치적, 군사적 지원을 제공한 자들을 모두 범죄자로 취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미국이나 이스라엘 정부 또는 그들의 앞잡이든 상관없이 선전 지원과 무기를 제공한 자들은 모두 처벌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시위의 배후를 외부 세력으로 공식화함으로써 향후 대규모 정치적 기소를 위한 법적 명분을 구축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사법부의 강경 기조와 맞물려 이란 언론감독위원회는 개혁 성향의 일간지 한미한의 발행을 전격 중단시켰습니다. 해외 언론에 따르면 이번 처분은 최근 게재된 두 건의 기사가 발단이 되었습니다. 하나는 1월 25일 기사로 1979년 이슬람 혁명 당시와 현재의 상황을 비교한 내용입니다. 다른 하나는 병원 실태 보고서로 보안군이 의료시설 내에서 시위대를 체포하고 진료를 방해하는 과정을 다루었습니다. 이란 정부는 이러한 언론의 보도가 국가안보를 저해하고 유언비어를 유포한다고 판단하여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는 사법부가 예고한 처벌이 언론계 전반으로 확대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한미한지가 발행 중단 직전까지 수집한 비공식 보고서에 따르면 시위는 이란 전역 100여 개 이상의 도시로 확산되었습니다. 현재 인터넷 차단과 공식 통계 부재로 정확한 수치 확인은 어려우나 주민들의 증언을 통해 확인된 현장 상황은 매우 엄중합니다. 한미한은 이제 지역과 라모르모즈 지역에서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했으며 마슈하드에서는 사회적 약자층에 속하는 시민 수십여 명이 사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바론라인이 인용한 데이터에 따르면 현재 구금된 인원의 상당수는 20세에서 25세 사이의 청년층입니다. 이는 이번 시위가 경제적 고립과 고물가에 직접적인 타격을 입은 미래세대에 의해 주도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정부의 공식 차단 이전 자료와 현지 주민들의 대화를 종합해 볼 때 시위의 주요 원인은 단순한 정치적 구호를 넘어 식료품 및 에너지 가격 폭등에 따른 생존권 투쟁의 성격이 짙습니다. 하지만 이란 사법부는 이러한 내부적 원인보다는 외부 세력의 재정 지원에 초점을 맞추어 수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는 향후 사법 처리 과정에서 가혹한 형량이 선고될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란 정부가 제시한 72시간의 자수기한이 다가오는 가운데 사법부 수장의 기소 범위 확대 선언은 향후 벌어질 대규모 숙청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언론의 입을 막고 시위의 배후를 외국 정부로 규정한 이란 당국의 행보는 국제적 긴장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72시간 이후 이란 사법부가 실제로 어느 규모의 인원을 어떤 혐의로 기소할지가 이번 사태의 향후 향방을 결정지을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아무래도 이란 정부는 이번 시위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할 마음이 없는 것 같습니다.